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주예요. 오늘은 아임 틱톡 틴트 립 10가지를 모두 발색해보고 리뷰할 건데요. 매트 5개 그리고 글로시 5개 이렇게 보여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은 바로 발색 시작해볼게요. 먼저 글로시 타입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글로시 타입 같은 경우에는 광택이 뛰어나고 촉촉한 제형이에요. 하지만 흔히 생각하시는 립글로즈의 그런 끈적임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수분감이 풍부한 제품이에요. 1호 포비든 프레저는 검붉은 색상이고 체리 색상이랑 비슷해요. 촌스럽지 않고 세련된 레드 색상이에요. 개인적으로 이거는 봄, 여름보다는 뭔가 가을에 어울릴 것 같은 색상이에요. 2호 스칼렛 마인은 오렌지 색상이에요. 이 색깔은 정말 취향 저격이에요. 요즘 같은 더운 날씨에 생기있고 청량한 느낌을 주고 싶을 때 바르기에 딱 좋은 컬러예요. 3호 어트랙티브 로즈는 레드와 코랄기가 살짝 섞인 핑크 색상이에요. 살짝 바르면 여리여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이 색상이 가장 무난하게 데일리로 바를 수 있는 색상인 것 같아요. 4호 플레임 액션은 처음에 보고 너무 어둡다고 생각했는데 입술에 발색해보니까 정말 매력있는 컬러더라고요. 흔하지 않은 마르살라 컬러예요. 뭔가 스모키한 메이크업하고 바르면은 엄청 시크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5호 레미니센스는 플럼 레드 색상이에요. 이 색상은 보자마자 포도주스가 생각났어요. 풀 립으로 바르면 차갑고 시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매트 타입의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매트 타입이라고 해서 쫙쫙 갈라지는 건조한 매트는 아니고 처음 바를 때는 촉촉하고 부드럽게 발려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바로 착색돼서 컬러가 고정돼요. 1호 데인저러스 레드는 약간 주황기가 섞인 레드 컬러예요. 입술에 바르면 얼굴이 확 밝아지더라고요. 제가 요즘 또 다홍색 립을 많이 바르고 있는데요. 이 아이도 정말 딱 마음에 들어서 요즘 되게 자주 바르고 있는 색상이에요. 2호 라이블리 오렌지는요, 부담스럽지 않은 레드기가 적당히 섞인 오렌지 색상이에요. 이 색상 귤색이나 오렌지 블러셔랑 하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3호 위키드 핑크는 핑크이지만 발랐을 때 너무 동동 떠 보이지 않아서 부담 없이 바르기에 좋아요. 핑크 덕후라면 바로 get하셔야 합니다. 4호 모디스트 브라운은 딱 정말 이름에 어울리는 컬러예요. 처음에 보고 조금 난해하다고 생각했는데 바르니까 되게 예쁜 MLBB 컬러더라고요. 5호 이노센트 베이지는 차분한 느낌을 주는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 연한 컬러의 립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딱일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10가지를 발색을 해보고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떤가요? 마음에 드시는 틴트가 있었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매트에서 한 가지, 글로시에서 한 가지 이렇게 두 가지를 꼽아봤어요. 글로시에서는 저는 이 2호 스칼렛 마인을 꼽아봤는데요. 2호 스칼렛 마인은 물틴트 같은 그런 하얀기가 전혀 들어가지 않는 투명한 느낌의 오렌지색이에요. 살짝 바르면은 자연스럽게 뭔가 생기를 줄 수 있는 정도이고, 그리고 좀 세게 바르면은 완전 쨍한 오렌지 색깔이 낼 수 있어서 되게 예뻐요. 요즘에 또 과즙상 메이크업들 많이 하시잖아요. 오렌지 메이크업 할 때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투명한 느낌의 그런 좀 어려 보일 수 있는? 다음은 매트 3호 위키드 핑크를 꼽아봤어요. 제가 지금 바르고 있는 색깔인데요. 진짜 완전 진짜 핫핑크. 요즘에 제가 맨날 레드 립 바르고 아니면은 또 오렌지에 빠져서 오렌지 립만 발라서 한번 핑크도 발라볼까 해서 핑크를 찾고 있었는데 정말 예쁜 핫핑크색이에요. 과감하게 한 번씩 이런 색깔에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쵸? 이게 매트이긴 한데 그렇다고 각질이 부각되는 그 정도의 매트는 아니고 약간 보송보송한 그 정도? 딱 좋은 매트인 것 같아요. 그렇게 엄청 매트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에게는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바르고 다녔었는데 지속력이 진짜 오래 가더라고요. 아무튼 저는 이 위키드 핑크를 제 베스트로 선정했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아임미미의 아임 틱톡 틴트 립 10가지를 모두 발색해보고 리뷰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저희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